토요일은 밤이 좋잖아요.
네.
기력 보충에 좋은 단백질 가득한 우렁으로 만든 우렁장아찌. 스테미나 반찬을 준비했습니다.
잠깐만, 근데 기력은 좀 빼주시면 안 될까요, 형?
저랑 스태미너랑 무슨 상관 있죠?
<laughs> 아니 좀 이렇게 예, 스태미나를 딱 예, 충전하셔갖고
필요하죠.
네네.
네, 꼭 성공하시길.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55 전에. 네.
우렁 각시는 없죠? 우렁 각시는 없죠?
어우, 얄미워. <laughs> 진짜. 있겠니? 진짜.
일단 단백질이 이 풍부한 우렁이로 만들어봤는데 이게 하루 정도 지나면 이제 더 맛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 어제 저녁에 제가 만든 거거든요. 일단 한번 맛을 한번 보실래요?
아, 네. 임원희 씨가 먼저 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와, 하나도 안 짜네요.
짜죠.
진짜 하나도 안 짜서.
진짜?
어떤 맛이에요? 장맛이에요? 새우장이나 뭐 전복장처럼?
이 장이 약간 뭐랄까 이것도 살짝 단맛이 살짝 있는데요. 그러니까 짜지 않으면서 약간 하나 먹을 거 두 개 먹고 세 개 먹고 다섯 개 먹고 싶게 하는 그런 맛.
와.
그러니까 멈출 수 없는 맛. 진짜 맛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만들어서 드시면 진짜 밥도둑이 따로 없거든요. 진짜 쉬워요. 또 막 어떻게 만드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와, 근데
네.
<laughs> 일단 우렁쌀이 가성비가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맞아요.
10,000원어치.
국산 우렁쌀인데 이 정도가 이제 10,000원.
우와.
수입은 사실 거의 절반이긴 한데 네, 가성비 너무 좋죠.
10,000원치 사서 숟가락 주걱으로 퍼먹어도 되겠다.
그러니까 근데 저는 사실 이게 전복장 대신 이거를 더 추천하는 게 이게 식감이나 맛이 되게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로 많이 드셔도 영양가도 너무 좋고 금액도 너무 좋고.
네.
네.
아니, 우리 우렁 하면 우렁 된장밖에 모르잖아요. 야, 이런 메뉴가.
지금 일단 우렁쌀을 이렇게 사시면 얘를 살짝 끓는 물에 한번 그냥 튀기듯이 한번 살짝 데쳐주시면 돼요.
아, 데치는군요.
네.
네, 그래서 물이 끓으면 우렁쌀을 이제 드시고 싶은 만큼 이제 요 정도 그래서 살짝 끓여요.
네.
네.
그래서
찬물에.
네, 그래서 찬물에 그냥 한 번만 휙 헹궈 주시면 되고, 자,
뭐예요?
주목.
저의 비법, 이제 비법이 나오거든요.
네.
이게 지금 여기 들어있는 우렁장 이제 조림장이에요.
네.
이 장에는 되게 간단한 이제 간장, 그다음에 마늘, 청양고추, 그리고 하나가 더 들어가요.
네. 네.
그리고 하나가 더 들어가요.
어떤 도움을 줄까요, 그 비법이?
아까 근데 임원희 씨가 말씀하셨어요.
단맛.
네, 단맛.
단맛.
그게 그 비법이죠.
맞아요. 그게 비법이에요. 네,
스테비아.
그거 너무 달고.
정답.
네.
정답.
꿀.
아니.
아니, 내가 보기엔 이런 거 같아. 뭐 매실이나 음료수 같은 거야.
어?
어?
음료수 같은 거야.
<laughs> 맞아.
매실 맞아요?
근데 매실 아니에요.
아, 매실 아닙니까?
네.
뭐예요?
아, 정답!
포장 용기가 초록색이에요.
아, 정답! 사이다!
네, 맞아요.
와, 사이다야?
아, 초록색 포장.
아, 잠깐만.
아,
아.
꿀이나 뭐 설탕을 넣으면 들쩍지근하면서 이게 무거운 맛이 있어요.
그렇죠. 꿀 향도 날 거고.
개운하지 않고.
예.
근데 의외로 요거를 사용하면 맛이 가벼우면서 과하지 않은 단맛. 그러니까는 정확히 말하면 뭐 설탕이 뭐 한 16g, 뭐 나트륨이 뭐 5mg 이런 비율로 들어갔다고 하는데 그걸 우리가 못 하잖아요.
예.
계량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거 하나로.
아, 쉽게.
근데 이제 보통 보면 그런 기성품에 뭐 레몬 사이다 뭐 이런 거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 거 말고 그냥 가장 기본.
네. 아.
네, 기본 사이다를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조림장만 끓이면 사실은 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통 갖고 오신 거 있죠?
아, 예, 예.
<laughs> 통 주세요.
어?
<laughs> 끝이에요.
바로 끝이에요?
네. 네. 너무 간단하고.
나는 뭐
<laughs> 아까 이제 조림장 우리 끓여놓은 거 너무 뜨겁지만 않게 해서
굉장히 좀 복잡할 줄 알았는데 너무
네.
이렇게 해서 네.
간단하네요.
이렇게 해서 그냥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는 거죠.
와.
그냥 내일부터 드셔도 돼요.
내일이요.
네.
네.